왜 같이 가는데 나랑? 응? 너 나 따라오면 안 되는데? 따라오는 게 아니라 날 끌고 가는 건가? 맞아? 나 간다. 자꾸 <laughs> 어디까지 쫓아오려고 너. 나 간택당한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엉덩이 완전 귀엽다. <laughs> 안 되겠다. 아지야, 너 주인 있지? 목줄 좀 보자. 응? 목줄. 목줄 보고 내가 연락해야 될 것 같아. 꽤 멀어 여기 지금. 너 처음 본 곳이랑 달라. 일로 와봐. 응? 잠깐만. 잠깐만. 아, 어떡해. 아지야, 나 글로 안 가. 일로 와. 산으로 들어가지 마. 어떡하지? 아, 밤중에 왜 글로 들어가? 무서워. 일로 와, 빨리. 나 안 가. 안 간다, 너. 빨리 와. 아, 어떡해, 쟤. 아, 쟤 길 잃은 것 같은데? 아, 어떡해. 아지야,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들어가지 말고 일로 와. 어, 똥 싸니? 아, 똥 싸는구나. 아, 확 딱 붙잡아가지고. 아지야. 아지야. 너 목줄. 아지야, 아지야. 잠깐만. 아유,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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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일로 보자, 일로 보자. 구, 아, 어떡해. 이게 안 보이는데? 어, 잠깐만. 지워진다, 지워진다. 잠깐만 기다려봐. 전화가 꺼져 있어. 어떡해. 너 집주인, 아이고. 너 주인 찾아달라고 나 이렇게 쫄쫄 쫓아온 거니? 근데 어떡해. 이거 전화번호, 아유, 안 받아. 콩순아, 콩순이 맞지? 콩순이. 콩순이 맞죠? 콩순이 맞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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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 집 어디야? 응? 아이고. 야, 나 강아지 키워본 적 없어서 나 강아지 무서워해. 아, 어떡하지? 전화번호가 전화를 안 받는다, 다. 착신 저, 아, 어떡하냐, 얘.
콩순아, 응? 아니 근데 너 뭐해? 이렇게 밝으면 어떡해? 집을 잃어버렸는데. 콩순아.
여기 앞에서 키우는 강아지인데.
콩순아, 너네 주인님 초, 어, 지금 찾으러 온대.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어. 아, 내가 걱정돼가지고 진짜. 그래도 다행이다, 야. 버려진 거 아니어서. 아, 나 진짜 버려진 건 줄 알았어. 전화 안 받길래 처음에. 나 갈게. 진짜로.